자, 필수 사 번 문제입니다. 일 콤마 일을 지나고 x축과 y축 다 접하는 원. 그럼 일 콤마 이라는 건 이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원을 잡아주시고 이 원의 중심좌표는 r, r이 되면서, 아, 미안, 미리 적었네. r, r인 거 모른다고 치도 x축하고 y축에 모두 다 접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, 그러면 요렇게 순의 발의 길이가 반지름, 요렇게 순의 반지름, 아니, 요렇게 순의 발이 또 반지름 되기 때문에 요 점 좌표는 r, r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중심하고 반지름이 다 주어졌으니 이 원 방정식은 x 마이너스 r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r의 전체의 제곱이 무슨 제곱? r 제곱이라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때 x다 뭐 집어넣고 일을 집어넣고 y다 뭐 집어넣어줘야 돼? 일을 집어넣어주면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는 식이 돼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야는 일 마이너스 이의 r 더하기 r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의 r 더하기 r 제곱이 결국 뭐가 돼? r 제곱 되기 때문에 r 제곱 사라지시고요. 그러면 r 제곱 마이너스 육의 r 플러스 얼마? 오 이퀄 는 영 되기 때문에 r이라는 정답은 얼마? 일하고 또는 r은 얼마 나오는 거야? 오가 나오기 때문에 결국 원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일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오의, 아, y, x 마이너스 일의 전체의 제곱이 결국 일이라는 식 한 개 하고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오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오의 전체의 제곱이 뭐가 된다? 오, 이십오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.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연이어서 또 어, 어, 이때 반지름 길이 합을 구했군요. 반지름 길이 합. 둘 더하니까 얼마나 됩니까? 육이죠, 정답이. 죄송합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연이어서 사 다시 이 번 문제를 보면, 자, 사 다시 이 번의 문제는 결국 중심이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육은 영 위에 있고 이사분면에서 x축과 y축에 모두 접하는 원이니까 이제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사분면 접하는데 이사분면 이렇게 이렇게 접하는 거니까 이 점의 좌표가 중요한데 이 길이가 이 길이가 r인 건 알지만 이 점의 좌표는 결국 이 길이가 r이면 이 좌표는 마이너스 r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마이너스 r, r이라 적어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마이너스 r, r이 이 직선을 지난다 했으니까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이의 r 플러스 얼마 육이 얼마가 되는 거? 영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의 r이 더하기 육 한 게 영이 돼야 될 거고 r의 값은 결국 얼마가 되는 거야? 이가 되는 걸 확인. 그러면 중심좌표는 마이너스 이, 이가 되고 반지름 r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이가 되는 거지. 자, 이때 이 원방정식 구했어요. 원방정식은 x 플러스 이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전체의 제곱이 얼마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야? 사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페이지 이백삼십칠 쪽 정보겠습니다.